오늘 교회 공동체는 회복되어야 합니다. 왜 교회 공동체가 회복되어야 한다고 말씀드렸겠습니까? 무슨 문제가 있어서 이런 말씀을 드렸을까요? 저는 이 시대뿐만 아니라 어느 시대든지 교회가 아니고서는 참된 소망이 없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 땅에 있는 어떤 인간의 욕망이나 탐욕이나 야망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를 이길 만한 생명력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그 어떤 집단에서도 그런 생명력을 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은 소망 없는 한 여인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찾아가셔서 만나주셨는지를 보여주시는 사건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찾아가셨다는 것입니다. 회복되었을 때 이것이 어떤 삶의 변화로 이어지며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것까지 회복될 수 있는지 오늘 대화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앞부분의 내용들을 보면요. 본문 앞부분의 내용들을 보면 사마리아 땅을 예수님께서 굳이 가시지 않아도 됩니다. 통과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당시 모든 유대인들이 그랬듯이 사마리아 지역은 피해서 가는 길입니다. 좀 성가시고 귀찮더라도 그곳은 피해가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는 다 아시죠? 사마리아라는 동네는 당시 유대인들 인식에는 버려진 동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로 굳이 가시겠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가시겠다고 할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가 뜨거운 예수님의 첫사랑을 경험한 사람들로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왜 만나주셨을까요? 우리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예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굳이 우리의 삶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피해 다니고 도망 다니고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과 멀어진 길들을 택하려고 했었는데 우리를 찾아오셔서 이 수가성의 우물가의 여인을 만나듯이 만나주신 것입니다. 너무 피곤하셔서 우물가에 털썩 주저앉으신 예수님, 제자들은 배가 고프기 때문에 동네에 먹을 것을 구하러 들어갔습니다. 이제 이 여인과 예수님의 1대1의 만남이 시작됩니다. 이 여인은요, 굉장히 마음의 상처가 많은 여인이어서 마음을 꽁꽁 닫고 있습니다.
낮 12시에 사람이 전혀 나오지 않는 시간에 물을 기르러 온 여인입니다. 이 땡볕에 물을 기르러 왔다는 것은 그 중동의 태양은요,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정말 뜨거움입니다. 그 낮 시간에는 아무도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해질녘도 아니고 이 땡볕에 나왔다는 것은 이 여인에게 사연이 많은 것이죠. 얼마나 많은 사연이 있는지 우리가 이 본문을 너무나 익숙하게 알기 때문에 잘 알 것입니다. 오늘은 이 여인의 심정에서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과연 이 마음 가운데 있는 어떤 결핍이 예수님을 통해서 해결되었는지를 좀 보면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이 쉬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부탁하십니다. 참 귀찮은 시간이죠. 더운 시간입니다. 그런데 유대인 남자가 사마리아인 여자에게 말을 걸고 있으니까 사실은 유대인 남자는 상종하지도 않습니다. 사마리아인 여인에게 말을 걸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물가에 이 여인에게 물을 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겉보기에도 딱 내가 유대인이다 하는 복장을 하고 다닙니다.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표현하시잖아요. 너희가 기도할 때 경문을 차고 너희가 수염을 이제 길게 기르게 되는데 유대인들은요, 저 멀리서 봐도 아, 저 사람이 유대인이구나라는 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흔히 영화나 다른 부분으로 해서 볼 때 예수님을 그냥 서양의 예수님, 잘생긴 배우가 머리를 이렇게 흩날리면서 무언가 바람을 불면은 멋지게 이 찰랑거리는 머리를 가지고 사람들을 마치 현혹할 것처럼 영화를 통해서 많이 우리가 오염되어서 그러는데 사실 예수님은 유대인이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의 복장을 그대로 하고 이 사마리아의 지역을 지나가셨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 멀리서 봐도 이 여인이 예수님이 유대인이라는 것을 딱 보고 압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여인에게 말을 걸고 있는 것이죠. 또 당시에 사마리아가 이렇게 무시당했던 것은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면서 이 혼혈 민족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유대인의 피와 앗수르 민족의 피를 섞어버렸죠. 그리고 사마리아라는 지역 안에 동네에 가둬놓고 아예 교류를 금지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데 그들은 그곳에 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 안에 갇혀서 지냈습니다. 혼혈 민족이라는 이유로. 그래서 그리심 산당이라고 하는 곳에 예배당을 짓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가서나 선지서는 다 빼고 모세 오경, 창출레민신 5개의 모세 오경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였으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신앙적으로 점점 유대인들의 사회와는 거리가 멀어지는 다른 민족처럼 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그런 그들에게 나타나신 것이죠. 특별히 이 여인에게 나타나셔서 물을 청하고 있는 장면이 보통 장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경험하는 공동체는 서로 코드가 맞으면 그 공동체가 형성이 됩니다. 어떤 공동체들은 교회 밖에서도 서로의 이해가 너무나 잘 맞아 떨어져서 그렇게 죽이 잘 맞는 것 같이 보여요. 그러나 자신의 이해가 딱 틀어지면 바로 깨지는 것이 세상의 공동체입니다. 관심사가 같든지 또 함께 하고자 하는 어떤 내용들이 합이 맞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세상의 공동체는 운영이 됩니다. 그러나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져서 모이고 있는 공동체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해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모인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최고의 가치는 말씀 공동체입니다. 이 성경이 그렇다고 이야기하면 그 어떤 누가 이야기해도 성경이 옳은 것입니다. 이 성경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면 그 누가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권위보다 더 위에 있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세워지는 공동체이지 이해관계에 의해서 세워지는 곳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사마리아라는 사람들이 아주 기피하고 있는 곳으로 가고 계십니다. 갈 때 사람들이 많이 쳐다봤을 수도 있죠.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하지 않는, 말을 걸면 오히려 불쾌해할 이 여인을 찾아가셔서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굳이 그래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잘 보세요. 이 여인이요, 예수님을 그렇게 친절하게 맞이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벌써 마음의 상처를 입잖아요. 그죠? 우리 젊은 친구들은 마상이라 그러잖아요. 마상. 요즘 마상이라는 단어도 안 쓰는지 모르겠지만 바로 상처 입는 거죠. 우리 전도의 현장에서 많이 겪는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 가서 물을 떠달라고 하는 것 자체가 벌써 이 여인의 반응이 별로 탐탁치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부탁하는 것으로 대화를 일부러 시작하고 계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찾아가셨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부탁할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삶 가운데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주시기 위해서 찾아가신 것입니다. 어떤 어려운 부탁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마음 가운데 꽁꽁 닫고 있는 이 여인이 닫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아주 쉬운 부탁부터 시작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물을 달라는 것이죠. 이 여인은 벌써 상처를 많이 입은 여인이기 때문에 경각심이 가득해 있습니다. 깊은 상처가 왜 있는지 아시죠? 첫째는 유대인에 대한 상처입니다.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사람이고, 두 번째는 바로 이 여인은 많은 남자들에 대한 경계심이 있었던 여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뒷부분에도 말씀하시지만 18절 말씀입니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참되도다.
이 여인은요, 많은 남자들에게 상처를 받았던 여인입니다. 당시에 시대 상황을 보면 우리가 이 여인을 음란한 여인이라고 잘못 오해할 수도 있는데, 당시 시대 상황에서 여인이 남편을 함부로 갈아치울 수 있을 만한 상황의 환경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 여인은요, 5명의 남자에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어떤 남자를 선택하고 고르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 여인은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했듯이 버림을 5번이나 받았던 여인이고 지금 6번째 남편과 살고 있으니까 얼마나 마음 가운데 많은 상처가 있었겠습니까? 그것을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찾아가셔서 대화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늘 찾아올 수 없는 사람들을 찾아감으로써 시작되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만드신 공동체는 어려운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갔습니다. 오늘날 현대교회는 건물을 잘 짓고 시스템을 잘 갖추고 사람들이 찾아오면 북적북적 하는 곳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더 멋진 건물, 더 화려한 건물, 더 시설 좋은 건물, 편안한 건물을 짓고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모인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큰 착각이죠. 하나님의 은혜는요, 건물에 깃들어 있지 않습니다. 다른 비즈니스 건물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 1층에 스타벅스를 유치하고 또 주변에 좋은 상권을 형성하고 또 주변에 복지시설들이 많으면 그럴 수 있지만 교회는 세상과 다릅니다. 이곳은 시작할 때부터 바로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곳이고 냉소적이고 차가운 이 여인에게 찾아가셨던 예수님, 병자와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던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이 교회 공동체는 세상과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이 다 그렇게 간다 해서 우리가 그것에 동조할 이유는 없습니다. 이 유대의 남자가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할 때 이 여인이 투박스러운 반응이 나오는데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상황으로 들어가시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이 이렇게 투박스러운 반응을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음 대화로 이어가고 계십니다. 이것이 교회 공동체의 복된 특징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무엇입니까? 때로는 상처받은 영혼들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또 신앙생활 하다가 낙심한 자들이 올 때가 있습니다. 지친 영혼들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들의 반응이 이 공동체에 들어오게 될 때 밝기만 할까요?
늘 환영하기만 할까요? 누구나 두려울 것입니다. 새로운 공동체에 적응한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들끼리는 편하고 익숙하고 좋을 수 있지만 새로운 사람들은 화장실을 이용하거나 신발을 신거나 또 상황 가운데서 손을 씻거나 또 주차라는 모든 부분에서 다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반응을 보이는 것은 전혀 우리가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수가성이라는 곳에 가서 이 여인을 만나신 것도 바로 이 여인의 깊은 내면의 문제를 보고 계셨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찾아가셨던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는요, 절박한 무엇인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에게는 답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답을 가지고 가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 해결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해결책을 원하고 있지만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해결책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찾아가셨다는 것이 이제 중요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0절 말씀, 우리 본문 앞쪽인데요. 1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 했을 것이요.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가져왔는데 너희 선물이 뭔 줄 알았으면 내가 이렇게 나한테 대하지 않았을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이 선물은 무엇일까요? 구원의 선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만날 때부터 구원의 선물을 준비하고 가셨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굉장히 투박하게 다가오죠. 상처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 그것들을 수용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그러면서 이 여인에게 이제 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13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왜 예수님께서 우물가에서 이 메시지를 전하고 계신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목이 마르시기도 하였지만 그러나 이 여인에게 진정 필요한 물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는 이 우물가에서 알려주기 원하셔서 이 여인에게 찾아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찾아가신 사람이 또 있습니다. 삭개오입니다. 삭개오가요, 여리고에 지내고 있는데 그는 로마의 세금을 열심히 뜯어다 바쳤던 사람이었죠. 그랬던 삭개오가 그 삭개오를 만나신 예수님이 굳이 여리고로 가지 않으셔도 됐는데 여리고로 가셔서 삭개오를 만나는 사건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3장에도 보면 니고데모라는 산헤드린의 공회원, 지금으로 치면 국회의원쯤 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지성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는 길게 대화를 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은 거듭나야겠습니다. 이 한마디 말을 하시고 한 사람의 마음을 뒤흔들어 놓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그런데 이 여인에게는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그렇게 대화하지 않으시고 이 여인에게 다가가셔서 자세하게 이야기하십니다. 이 여인이 이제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 여인이 처음에는 9절에 보십시오. 4장 9절에 보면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니이까. 제일 처음에 예수님을 불렀던 호칭이 뭐죠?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보십시오. 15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또 여기 물 길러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더 이상 내가 목마르지 않도록 해주겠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낮에 물 떠오는 게 너무 힘들었던 것이죠. 나 그 물 좀 안 떠오면 좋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대답할 때 이 여인의 호칭이 바뀌고 있는 걸 보세요. 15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죠? 주여라고 바뀌고 있습니다. 당신은 먼 유대인입니다 라는 단어에서 이제 주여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면서 또 한 번의 호칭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16절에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직접적으로 다가가십니다. 16절에 어떤 말씀을 하시죠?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네 남편을 불러오라. 자, 이 여인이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자신의 상처, 가장 마음속에 깊이 있는 상처를 예수님께서 바로 건드셨거든요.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죠. 17절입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이 여인은 너무나 민망해서 이렇게 둘러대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가 남편이 다섯이 있었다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다시 이 문제를 끄집어내고 계십니다. 우리가 많은 대화를 사람들과 하고 지내지만 하루 종일 이야기할 때도 많이 있지만 너무나 피상적이고 뻔한 대화를 하는 관계에서 머무를 때가 많습니다. 오늘날 교회 공동체의 위기는 바로 이런 피상적인 세상과 똑같은 관계성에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공동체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여전히 상처로 꽁꽁 싸매고 있는 내 마음을 풀기보다는 그것들을 통해서 얕은 관계를 경험하며 교우관계를 맺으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성가시게 되면 내 인간관계 속으로 그분이 깊이 들어올까봐 마음 가운데 철벽을 치고 들어오지 못하게 관계를 잘라버리기도 합니다. 피해버립니다. 다른 곳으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상처받고 저기에서 상처받는 사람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이 여인도 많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회복시키시는 것이 목적이었고 또 이 여인에게 구원의 소식을 전해주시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절대 비켜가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삶에 어떤 도전을 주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남편의 문제에 대한 가장 깊은 치부를 드러내시고 나서 이 여인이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는지 보십시오. 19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이제 예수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당신이 나에게 상처 주시고자 온 게 아니군요. 저 귀찮게 하려고 물 달라고 하신 것이 아니군요. 이제 이 여인은 영적으로 눈을 뜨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여인이요. 자, 놀라운 사건의 전개를 보십시오. 우리 젊은이들이 요즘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 의식의 흐름 무엇? 이런 얘기를 많이 쓰는데 자, 이 의식의 흐름을 보십시오. 갑자기 물을 이야기하고 남편 이야기하다가 20절에 보세요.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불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의 조상들은 지금 여기 그리심산에서 할 수 없이 여기 숨어가지고 예배드리고 있는데 당신 유대인들은 얼마나 잘나서 그 예루살렘에서 예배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했더니 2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예수님께서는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 중요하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 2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자, 성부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예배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은 성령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성령 안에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진리 가운데 드리는 예배입니다. 진리는 무엇입니까? 말씀입니다. 성령 안에서 말씀 가운데 드려지는 것이 예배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리심 산에서 드리시는 예배만 받는 게 아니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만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예배를 다 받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합니다. 오늘 주일 저녁 예배가 마쳐지면 월요일부터 또 우리의 삶에서 예배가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월요일부터 우리의 삶의 예배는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셔서 우리가 있는 그 삶의 터전에서, 회사와 직장에서, 또 학교에서 각 영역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예배를 받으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어떤 관계든지 이런 피상적인 관계에 머물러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조금 더 깊이 끌어당기셔서 무엇이 진정한 의미가 있는지 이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요, 따라하시겠습니다. 성령 안에서 말씀 가운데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걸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요, 이 여인을 통해서 사마리아의 놀라운 복음이 전해지게 됩니다. 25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라. 이렇게 바뀝니다. 예수님이 물 달라고 하셨죠? 이 여인에게 남편 이야기 하시다가 갑자기 예배 이야기를 하시다가요, 이 여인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여인이요, 28절에 보면 재밌는 표현이 나오죠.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랬더니 동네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 나왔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 한 여인을 찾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사마리아라고 하는 철저히 소외되고 멀어져 있는, 예수님과 멀어져 있는 동네, 그 동네의 한 여인을 찾아가셔서 그 한 여인을 변화시키고 이 여인의 삶 가운데 예수님만이 진정한 구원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한 사마리아 동네 전체를 구원하시며 이제 이 사마리아의 복음이 들어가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중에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라는 지역을 지나갈 때 이곳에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복음을 누구에게서 들었을까요? 이 여인에게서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 여인을 통해서 한 가정이, 한 지역이, 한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지역 가운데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한국교회 초창기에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은 선교사의 복음을 듣기 전에 성경을 먼저 손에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손에 받아서 그분들이 이 성경이 어떤 뜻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그것을 벽지로 발랐어요.
벽지로 발랐는데요. 하나님의 역사는 놀랍습니다. 벽지로 바른 그 가정들마다 그 말씀을 읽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는 거예요. 목회자도 되고 선교사도 되고 초창기에 한국 기독교의 아주 중요한 인물들이 바로 그 성경을 벽지로 발랐던, 전혀 지금으로 보면 이상한 행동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변화시키시고 구원하시는 역사를 이루셔서 우리 조선 땅은 성경이 먼저 들어온 몇 되지 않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선교사님들이 먼저 온 것이 아니라 성경이 먼저 들어와서 돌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쪽복음으로 돌아다니고 이것을 읽으면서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다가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전해준 복음을 통해서 중국을 통해서 또 들어온 복음을 통해서 그들이 변화되게 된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고자 하실 때는 계획을 가지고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는 영혼의 갈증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영혼의 목마름이었습니다. 이것이 이 여인의 삶 가운데 가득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찾아가셔서 그냥 피상적인 대화를 나누지 않으시고 직접 그 여인의 문제를 이야기하시며 그 삶에 있는 문제를 끄집어내셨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예배 드릴 때, 말씀을 읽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감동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감동을 결코 가볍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서 도전을 주시는 그 어떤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받을 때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왜 그래야 되는지 아십니까? 오늘 이 여인이 호칭이 변화되고 있을 때 마지막에 당신이 선지자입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 여인의 마음은 활짝 열린 것입니다. 이미 이 언어를 통해서 이 여인의 마음이 활짝 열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여인의 삶 가운데 메시아를 확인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것은 내 삶에서 일어날 수 있는 기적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도 정말 이 여인과 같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그 문제 가운데 온전히 반응하시는 정말 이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과 같은 문제를 넘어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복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예배를 통해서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한 은총을 우리의 눈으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